제발 돈 낭비하지 마세요. 탁구라켓 베스트 쓰리. 한성스포츠의 탁구라켓 양면 쉐이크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가성비 좋은 탁구채로 초보자부터 중급자까지 모두에게 적합하다는 리뷰가 많습니다. 특히 양면으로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기술 연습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그립감이 뛰어나고 손에 잘 맞아 장시간 플레이에도 편안하다는 의견도 많았고요. 무게도 가벼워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 포인트입니다. 세트 구성으로 탁구채 두 개와 공 세 개, 보관 가방까지 포함되어 있어 정말 알찬 구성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모든 요소들이 조화를 이루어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답니다. 탁구를 시작하고 싶은 분들 또는 취미로 즐기고자 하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한성스포츠 탁구라켓으로 즐거운 게임 되세요. 아이워너 쉐이크 이 점 영 탁구라켓 이 피와 탁구공 삼 피 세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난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초보자나 가족 단위의 레크리에이션으로 사용하기에 충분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많은 리뷰어들이 이 탁구 라켓이 가볍고 다루기 쉬워서 초심자에게 적합하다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두 개의 라켓과 세 개의 공이 포함되어 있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에 정말 좋습니다. 손잡이 그립이 안정적이라는 의견도 많았지만 일부는 마감이 조금 거칠다는 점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탁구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나 가볍게 운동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올림픽 경기를 보며 흥미를 느끼신 분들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만큼 여유롭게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휴이슨 시토닉 쉐이크 앤드 탁구라켓 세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라켓 두 개, 탁구공 세 개, 그리고 파우치가 포함된 아주 실용적인 패키지입니다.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분들이 이 라켓의 가벼움과 견고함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특히 칠 단 원목 합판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립감이 장점으로 꼽히고 있어요. 안정적인 그립 덕분에 반발력과 진동을 잘 잡아줘서 탁구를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도 적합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한 공 세 개와 함께 제공되는 파우치는 이동할 때 정말 유용하다는 피드백이 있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가성비 좋은 선택이라는 점에서도 많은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운동을 즐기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탁구를 즐기고 싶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